전반전이 시작됐습니다.
종현이 벌려주고.
자, 싹쓰리는 득점이 2득점밖에 없어요.
네.
그리고 파파는 실점이 9실점.
네.
그러니까 득점이 적은 팀과 실점이 많은 팀의 대결입니다.
그렇습니다.
땡겨 아까 배웠던 거. 올려 올려 오케이.
자, 우측에서 원혁이 볼 잡고 최낙타 막아섭니다.
오케이.
수비 발 맞고 골라인 아웃. 자, 시작하자마자 코너킥을 얻고 있습니다.
오케이.
천천히 하라 그래, 천천히.
저기 종현아! 종현! 수겸 천천히 해. 자, 자기 위치별로 잘 봐야 돼. 자, 유나는 자, 여기서 골키퍼 방해 역할을 할 거야. 종현이가 주고 받을 거야. 세림이는 나를 자꾸 유인해야 돼. 네. 그래서 주한이를 프리 맨으로 만들어줘야 돼.
주한이 말고 나머지 선수들은 나한테 공이 올 거라고 진짜로 연기를 해주라고.
에이! 승아! 승아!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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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낙엽.
그러니까 우리가 오른쪽에 첫 번째 코너킥이 나잖아. 그럼 무조건 이거 하는 거야, 우리.
네.
오케이?
네.
제발. 제발.
여기 잡아줘야 돼. 한 명 놔줘야 돼. 우재! 잡아.
수겸!
석찬이! 수겸이 잡아. 찬영이 묻어, 더 묻어! 찬영이 더 묻어!
여기 한 명 비잖아! 주한! 주한! 주한!
짝짝콜 하나 너가 해야 돼.
싹쓰리 유나이티드 코너킥.
나.
자, 세트피스. 아, 놓쳤습니다.
됐어. 올려.
역습입니다. 반격입니다.
야, 역습 찬스를 제대로 주고 있어요, 지금.
네, 쭉 밀고 나옵니다만은 중간에서 일단 잘랐습니다.
잘 끊었어요.
네, 반칙이 선언됐습니다.
아, 혁아, 방금 너무 좋았어.
지금 싹쓰리 유나이티드가 2라운드 때 승리도 없지만 골도 없습니다. 네.
맞아요.
같이 봐야지.
무득점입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공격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 천주환 선수가 어느 정도는 해줄지.
아, 뭐야?
빨리 종현.
간다.
야, 지금.
자, 김수겸이 걷어내고 그러나
자, 지금 전반 초반부터 신우재 움직임 참 좋아요.
뒤에 봐, 뒤에 봐, 뒤에 봐. 웅이야 뒤에 봐. 웅이야 뒤에 봐야 돼.
중원에서 곽범이 끊고 연결합니다. 최용희.
괜찮아, 침착, 침착. 괜찮아.
아, 그러나 그대로 터치아웃.
좋아, 좋아. 말만 해주면 돼. 말 좀 많이 해줘, 말 좀. 종현이도 주고 움직여줘야 돼.
네. 사람, 사람.
파파클로스의 스로인 공격. 이석찬이 최낙타에게. 이찬형 볼 잡고 신우재에게 연결합니다.
사이드, 사이드, 가오 가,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가오 가, 사이드.
자, 볼 잡고 안쪽으로 찍어 쳐줍니다. 가오가 이쪽으로 들어갑니다.
아, 신우재가 합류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호흡이 아주 잘 맞죠?
나이스! 오케이, 범형 돌리고.
곽범.
아, 곽범.
자, 밀어주고. 자, 세림입니다. 세림이. 아, 전진 패스가 중간에 끊겼습니다.
아, 곽범이 실력이 이제 일취월장하고 있어요.
네, 자, 신우재인데요.
Referee 잠깐, 잠깐. 나 안 돼, 안 돼, 나 안 돼, 나 안 돼.
걷어, 걷어, 걷어.
잠깐, 걷어내줘, 걷어내줘. 걷어내줘, 걷어내줘. Referee, referee. 잠깐만. 햄스트링 올라왔어. 잠깐만. 아, 지가 아니라.
아, 노지훈 키퍼가 지금 약간 예, 근육 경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그래서 김수겸 선수가 지금 걷어냈는데.
뭐야?
아, 지금 근육 파열이라는 전달이 왔거든요.
아, 올라와 버렸네요. 뭐가 이렇게. 아, 큰일 났네.
제가 골키퍼 해도 되는데 지훈이 형 센터백하고. 네가 볼래?
승우가 키퍼
저 골키퍼 초등학교 때 했었는데.
제가 승우가 초등학교 때까지 키퍼.
아, 승우가 하나 보다.
아, 한승우로 교체합니다.
그렇죠.
지금 센터백 역할을 했던 한승우가 키퍼 장갑을 끼웠습니다.
자, 게임 시작이 되죠.
예.
파파클로스의 코너킥으로 경기가 재개됩니다.
내가 찬영이야. 내가 찬영이야. 형 우재야. 형 우재.
지훈이 형 잡아.
자, 코너킥입니다. 코너킥 문전 쪽으로 헤딩 걷어냅니다. 자, 곽범이 따라갑니다. 자, 그러나 수비가 먼저.
다시, 다시, 민호 다시.
자, 뒤로 연결하면서 허민호. 오!
곽범 좋아요.
파이팅 넘치는 곽범 압박합니다.
돌려, 에이!
오케이. 웅이 형, 웅이 형.
곽범 선수가 팀 내에서 최연장자인데 아, 뭐 티가 안 납니다.
네. 네.
많이 뛰어요.
분명히 세 번 연속 선발로 기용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렇죠.
올려, 올려, 올려! 올려, 지훈이 형. 웅이 라인 잡아.
자, 신우재. 아, 오프사이드입니다. 신현수가 잡을 때 오프사이드.
유나 세리 너무 벌어주지 마. 현수 형, 현수 형 좋아요, 좋아요. 라인만 보고, 라인 보고.
에이, 낙타, 나 땡겨, 나 땡겨. 몸 돌려. 웅이 뒤에, 웅아! 뒤에 따라가줘. 수겸, 수겸.
자, 오른쪽에서 땅볼로. 아, 그냥 약했습니다.
찬영, 찬영. 봐. 남기야, 남기야, 남기야. 가오야, 가오야. 아이고, 성현아, 바로 앞으로 줘, 바로 앞으로 줘. 뒤에 둘. 앞으로 줘, 앞으로. 우재, 우재 지금. 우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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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재.
신우재가 침착하게 볼을 키핑하면서 쇄도에 들어오던 이찬영에게 패스합니다. 자, 중앙에 열렸습니다.
찬영아 가자.
때려, 때려.
찬영아 가자.
뒤에서 쇄도에 들어오던 이찬영에게 패스합니다. 자, 중앙에 열렸습니다. 슛!
이거 오! 들어갔어요.
아, 역시 우려했던 바가 현실로 나오는 싹쓰리 유나이티드. 이찬영의 선취골입니다.
그래, 이거 골대만 집어넣으면 되지 뭐.
찬영아 다시, 찬영아 다시 꺾어, 꺾어, 꺾어. 나이스. 나이스. 와! 달려가, 달려가. 야, 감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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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독. 나이스! 이거야, 이거야, 이거야. 낙타, 낙타. 남겨, 간다, 남겨, 간다. 가오야, 가오야. 앞으로 줘, 앞으로.
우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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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재.
마무리, 찬영, 마무리.
우재, 우재, 우재.
가야 돼.
공이 저한테 올 때부터 무조건 슈팅할 생각밖에 없었고 찼는데 이제 다리에 힘이 조금 부족했어요. 그래서 쭉 뻗어나가지 못하고 바운드가 되는데 그게 오히려 좀 득이 됐던 것 같아요. 전 우재 형한테 100점 주고 싶은데요. 미드필더를 보면서 저도 다양한 어려움들이 있었는데 우재 형을 만나고 좀 그 어려움을 좀 같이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 같다. 너무 든든한 내 지원군이고 내 짝꿍이 생긴 것 같다.
찬영이랑 말하지 않아도 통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고 서로 커버해주면서 같이 팀 플레이를 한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 좋은 결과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키퍼의 잘못이 아니라 이찬형 선수의 슈팅이 굉장히 좋았네요.
네.
바운드 떨어진데도 위치도 좋았고.
그렇죠. 신우재 선수가 참 베일에 좀 가려 있었거든요.
네.
예, 그런데 이제 모습을 보니까 아주 활발하게 움직이네요.
잠시 터치하고 패스하는 걸 보니까 되게 유연하고 자연스럽게 볼이 그냥 리듬감 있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예.
네.
박항서 감독에게 아주 큰 힘이 될 것 같아요. 신우재 선수도.
네. 자, 전반전 6분 만에 선취골이 나왔습니다.
이른 시간에 골이 났습니다.
1대0 앞서가는 파파클로스.
자, 노지훈의 부재가 바로 느껴지죠.
네.
와, 천주원 진짜 빠르다. 박스! 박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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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싹쓸이. 자, 이제 만회골이 필요합니다. 천주환 올려주고 중앙으로 곽범입니다. 곽범 잡고 왼발, 왼발 곽범 어디로?
마무리! 마무리!
아, 뺏깁니다.
아, 예. 곽범 선수 다 좋은데 얘 다리가 짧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이제 소유를 해도 뒤에서 그냥 걷어내죠.
툭툭툭. 나이, 나이, 낙타. 낙타, 낙타. 차, 차, 차. 인원이 괜찮아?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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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둘이 잡아, 둘이 잡아.
낙타. 가야지. 가, 내려. 지훈 내려.
석찬 쉽게 하자, 석찬 쉽게 하자.
아, 그런데 파파클로스 오늘은 공격도 지금 잘 전개가 되고 있거든요.
아, 좋죠?
자, 다시 한번 중거리 슛!
헤.
중거리 슈팅 찬스가 오면은 파파클로스는 많이 시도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또.
자, 가운데 잡고 찬스입니다.
슛, 슛, 형, 슛.
침착.
침착.
현수형 해! 점프! 막 날라차려지 말고. 뒤에 있어.
자, 가운데 잡고 찬스입니다. 슛!
아우, 예.
아, 신현수.
그렇죠. 수비수들이 블로킹을 해줘야 돼요.
네.
뛰어! 승훈아!
싹쓸이 잡고 돌파. 아, 뒤에 잡아당겼어요.
수비!
카드 없이 진행됩니다.
호흡 좀 해.
맞춰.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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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라인 땡겨, 라인 땡겨, 라인 땡겨. 해! 봐. 현수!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민아 올라가. 그냥 올라가.
길게 중앙으로.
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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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
아, 지금 양 팀이 중원 싸움에서 지지 않으려고 팽팽해요.
클리어. 싸워줘, 싸워줘. 한다, 한다, 한다. 한 명 머리. 지훈이 형 자리 내 거.
오케이, good.
Nice good.
자, 천주환의 가세로 자, 골이 나올 수 있을지 수비 맞고 터치아웃입니다.
민아, 뒤에. 나이스!
아, 우재형 좋다. 아, 우재형 진짜 잘한다.
가! 가! 나이, 나이, 나이스!
신우재 선수 진짜 궁금했었는데 오늘 보니까 아주 좋은 선수예요.
네.
파파클로스는 이찬형 선수하고 신우재 선수가 미들에서 잘 풀어주네요. 싸움도 해주고 슈팅도 많이 때리고 두 선수가 좀 잘해주고 있어요.
아, 반면에 싹쓰리는 천주현한테 좀 질 좋은 패스를 좀 줘야 될 것 같은데 지금 계속적으로 질 좋은 패스가 안 오기 때문에 계속 내려와서 볼을 잡고 있어요.
네. 그렇죠. 공이 안 오니까 이제 본인이 내려가는 거거든요.
얼마나 답답했으면 본인이 밑에까지 내려가서 이제 경기를 풀려고 하고 있으니 경기가 이제 매끄럽게 진행이 안 되죠.
네.
호흡해, 호흡해. 주한아, 호흡해. 가져가, 가져가, 가져가.
낙타!
또. 지훈!
아, 또 뺏깁니다. 이석찬 공 살렸습니다. 자, 뒤로. 가오가이.
비었어요.
찬영 들어간다, 들어간다, 형! 넘겨, 넘겨! 나 발밑에.
자, 가운데 연결됐습니다. 자, 들어오면서 아, 신현수까지 가지 못합니다.
아, 파파클로스 팀이 중원 싸움이 아주 좋네요.
이승찬 올려줍니다. 중앙으로 헤딩. 약했습니다.
그냥 때리지.
아니 그걸 자꾸 때리면 되지 왜 그냥 내줘.
1대 0은 불안해요.
네.
뭐 축구는 1초도 골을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볼 봐, 볼, 볼, 볼! 야, 볼 봐, 볼 봐! 파파, 볼 봐! 숙엽, 숙엽, 숙엽!
간다! 돼, 돼!
현주 오른발!
자, 반규의 싹쓸이 돌파합니다.
현주 골! 오케이, 다시 짬바, 짬바!
돌아.
유나야, 발밑! 유나야! 유나야! 뻥!
네, 또.
자, 박승훈. 몸싸움, 허민호. 네. 자, 허민호가 아예 파울을 얻어냈습니다.
천천히, 천천히 올려, 올려, 올려.
자, 차주환 키퍼가 앞으로 길게. 헤딩으로 걷어냅니다. 자, 돌아서면서 슛! 오!
이 골대로 들어갔을 때 골이에요.
네. 키퍼가 한승우임을 감안한 슈팅이었던 것 같습니다.
남기고, 남기고!
그러니까 이찬형, 임남규 이런 선수들이 중거리가 좋거든요.
네.
우리 계속해야 돼, 계속해!
더해. 아직 전반도 안 끝났어요.
오케이, 오케이.
아직 전반도 안 끝났어. 자, 올려, 올려, 올려. 화이팅, 화이팅. 하자, 하자, 하자.
일단은 뭐 한 골 넣고 무승부로 가야 돼요.
네.
일단 거기까지는 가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천주환.
승훈!
주환아!
천주환. 자, 공격 진영에서 곽범에게. 자, 곽범. 곽범 어디로? 자, 오른쪽 연결 잘 됐습니다. 원혁.
야, 흘려!
아, 여기서 패스미스. 아, 이찬형 아주 좋은 수비.
가오해, 가오해!
자, 이렇게 되면 위험합니다.
가오가이 아, 다시 가오가이.
앞쪽에.
자, 이석찬이 다시 들어갑니다. 아, 볼 뺏어내고 있습니다.
뛰어가!
신우재 커트.
자, 지금 전반 초반부터 신우재 움직임 참 좋아요.
에이, 원혁! 원혁! 야!
자, 가오가이.
아, 또 나왔어요.
안으로 밀어주고.
때립니다.
아, 임남규 골입니다. 임남규의 골입니다. 임남규의 골입니다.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수비 좋아. 이거야!
야, 이렇게 되면 파파클로스가 3라운드부터는 돌풍의 핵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많겠는데요.
남규 역시.
자, 이렇게 해서 전반전이 마무리가 됐습니다.